후프라 뚫고 지나가서 타고 평타 치고 요쯤에 샤라라라 이 자식아. 그렇지. 너 뚫고 지나간다고 임마. 됐어. 빠. 자, 아빠도 와. 아. 개폭격이 하는 개소리 같지도.
Welcome to Mobile Legends!
뻥입니다. 안 들려요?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아, 다행이네. 아, 랜슬롯 쟁이 진짜.
Smash them!
야, 할 수 있어. 이렇게 된 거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오늘 딱 신화 찍자. 할 수 있다. 자, 그래요. 제 목소리로 묻어버릴게요. 이 악물고 자 침착하게 타고 타고 해서 샤라라라 오지게 갈길게요.
Let me hear your applause.
자, 여러분들 유도라 stun 이 스킬로 화끈하게 피해버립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상훈 할 수 있다. 상훈 할 수 있다.
Many wield swords, but I am the only sword master.
넌 할 수 있다. 넌 할 수 있다. You can do it. 포기하지 마. 그렇지. 평타 피했다. 평타 피했다. nice 했어. 오케이. 너무 안 죽어. 블루 너무 안 죽어. 누가 블루한테 천가 못 줬냐. 아, 싸움 더럽게 잘해요.
From the darkness shines my blade.
오케이. 됐어. 야, 날카롭게 먹었다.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내가 먹을게 이거. 내가 먹을게. 내가 먹는다. 내가 먹어. 내가 먹어. 내가 먹어. 내가 먹어? <laughs> 아, 응, 먹어버려.
For my beloved Odette.
그렇지. 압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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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한 번 더 타고? 샤라라라. 그렇지. 야, 침착했다. 침착하게 팼다. 오케이. 완전 여유로웠어. 여기 red 어딨냐? 아,
I won't let my blood be spilled on those barbarians.
red 어딨어? 어디 갔어? 아, red 어디 갔어요? 뭐하냐?
Request backup!
A sonnet.
아니, 여기도 없는데? 아니, 정을목 어디 갔어?
Pity it hardly rhymes.
야, 누가 정을 들었냐? 아씨, 뭐야. 아, 나 아무것도 없어.
Taste this!
추가 먹고 갔어요? 진짜로? 타고? 에, 기다려.
To be a hero,
타고? 에? 타고? 샤라라라. 얘 압박했다.
I love hard.
그렇지. 그 놈.
First blood!
아, 나 아직 3렙이야. 아, 나 레벨이 너무 낮아요, 진짜. 아니, 레벨 차이 뭐야? 사냥을 요따 써야 돼. 그냥 블루 줘야지, 그냥. 아, 근데 나 레벨이 3이야. 미쳤어, 이거. 아싸, 공 떴다, 이제.
I have no sympathy to spare.
아니야, red 근데 진짜 추가 먹었어요? 거짓말이죠? 우리 팀 브라 일으키려는 거죠?
In me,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안돼 이 자식아. 안된다고 임마. 안된다고 임마. 죽을 생각이 없어요. 그렇지. 포탑 hard carry. 아, 압박이 너무 심해.
They seem so flawed in front of my perfect soul.
쟤 달려올 건가 봐. 아니 근데 이거 후프라한테 날려드는 거 맞잖아요.
Odette.
아니 근데 공중에 뜨는 게 왜 이렇게 채공 시간이 길어?
Beautiful Odette.
좀 느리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옛날이랑 확실히 다른데? 이거 패치 있었나? 타고 샤라라라 쿵이나 먹어 임마. 그렇지. 평타지르게 폭격. 평타지르게 폭격. 그렇지. 야야야야야, 정상 이겼다. 게임 끝. 자, 선빵 때렸어. 어때? 존슨 출발. 존슨 출발. 존슨 출발. 타고 아깝샷.
Become one with the sword.
타고 타고 요즘 샤라라라. 그렇지. 유유히 나가버려요. 아, 더럽게 싸움 잘하네.
Many wield swords, but I am the only sword master.
아, 기를 오래 먹으면은 에어본 시간 길어졌어요? 개사기인데.
My sword thirsts for blood.
스택 모았어. 와서 샤라라라 이 자식아. 그렇지.
Have slain an enemy.
가자. 괴물 됐다. 자, 이제
They seem justice, sir!
랜슬롯을 막을 수가 없어. 그렇지. 대기 중. 들어와봐.
From the darkness shines my blade.
아, 초반에 레드 없어가지고 살짝 힘들었는데 극복했어요. 오늘 방송 테마는 극복이에요. 진짜 계속 초반에 두드려 맞기만 했거든요. 전쟁 도끼만 뜨면은 그때부터 진짜 확 달라지거든요.
Ally has been slain.
0대5 아닌 게 어디예요.
Some admirer wrote me a sonnet. Pity it hardly rhymes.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거북이 줘. 의미 없어. 완완만 조심하면 됩니다.
I won't let my blood be spilled on those.
근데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완완이 진짜 개사기예요. 후반 제일 14기 원딜이 진짜 무조건 완완이에요. 인정? 그리고 냄새 맡은 개폭격.
Become one with the sword.
살짝 피하면서. 늑돌이는 나이스 택. 아니 카리나도 어느 순간부터 성장 안 하고 있잖아. 맞죠?
I had
춘 안 죽지. 레드를 먹었는데 초반에. 인정? 춘 안 죽지.
Odette. Beautiful Odette.
어우 샤라라라 이 자식아. 자, 사이버 궁 빼주세요 빨리. 현기증 나니까. 얘 가서 위로 샤라라라 그렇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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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아이 뭐야 이거. 아이 싹 피해버려요. 그렇지. 사냥 쓰고 샤라. 망했어요 망했어요.
저거는 타고 타고 들어가서 샤라라락 갈기면 될 것 같은데, 아, 저 후프라가 거슬리네. 후프라 뚫고 지나가서 타고 평타 치고, 요쯤에 샤라라라 이 자식아. 그렇지. 너 뚫고 지나간다고 임마. 됐어 됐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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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차 껐다. 괴물 됐다. 죽으러 왔다. 믿어라. 야, 내가 포포 찢어버릴게. 괴물 됐어요. 거의 다 왔다.
An ally has been slain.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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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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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어우, one stack one stack one stack one stack one stack. 궁 쓰고 타고 타고 샤라라라. 그렇지.
In me, the tiger sniffs.
성공한 거나 다름없죠. 그건 성공이지.
I have no sympathy to
점멸 썼잖아 방금.
The enemy has slain the
spare.
사이보그는 점멸 썼으면 잡은 거나 다름없어요. 점멸 없는 사이보그는 그냥 버그야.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Enemy killing spree. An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Let me hear your report.
Our turret is under attack. You have been slain.
항복 그만 눌러.
In me, the tiger sniffs the rose.
항복 그만 눌러. 삐진다. 내가 봤을 때 근데 카리나한테 살짝 문제가 있는 것 같지 않아요?
Odette.
정상이라고 보긴 너무 어려운데?
My blood be spilled on those.
카리나 온다.
Our turret is under
아까 한번 운 좋게 한번 잡았다고 또 신나가지고 또 오네. 너는 좀만 기다려봐. 내가 절카 뜨고 개발라 죽겠어.
Our turret is under attack.
아니 얘네는 왜 사방팔방에서 싸우는 거야? 우리 얕잡아 보는 거야 저거 친구들아. 진짜 참을 거야? 잠깐만, 못 참겠는데? <laughs> 침착하게 샤라라라 이 자식아. 응? 막 안 썼어. 와, 야 온다. 야 큰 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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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거 정중앙 샤라라라. 그렇지. 우리 항아 있네.
From the darkness shines my blade.
그리고 자, 간다. 항아, 야, 항아 이게 오히려 니꺼 타. 오히려 니꺼 타요. 샤라라. 아이 샤라라라 샤라라라 궁이나 먹어 이 자식아.
Hear your
그렇지. 유유히 나가. 요즘 샤라라락인가요? 야, 사냥 썼다.
petals fell.
완완개사기. 완완 궁 안 씀. <laughs> 쪽쪽쪽쪽쪽쪽쪽쪽쪽. 아, 저 딜 약한데? 나이스! 유튜브에서 본 거. 그렇지! 비사이로 바꿔. 야, 방금 존슨 연계 뭐야? 다 쫓아왔는데.
다 왔는데. 아, 나만 자꾸 이상하게만 안 죽으면 되는데. 자꾸 개폭격 passive 발동돼가지고.
Some admirer wrote me a sonnet.
영주 맞냐?
Pity it hardly rhymes.
못 먹겠는데? 아, 완완이 악마사냥꾼의 검이 있네. 이거를 내가 존슨을 좀 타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나 진짜 확실하게 kill 빨 수 있는데?
Odette.
존슨이 방향이 지리거든요? 미스터 노브레이크라서 쟤 살짝. 봐봐. 방금도 여기 가로지르고 갔잖아. 이거 존슨을 타야 돼.
I have no sympathy to spare for evil doers.
존슨이 미래야. 설마 준비 땅에게 폭격? 들어가 주나요? 어? 거기 지옥인데? 설마 완완 궁각 나오나요? 완완 궁각 나오나요? 완완의 궁각 나오나요? 완완 궁뜸? 으아, 간다! 스택! 스택! 샤라라라 궁이나 먹어 임마! 어딜 도망가! 사냥 써놨어요? 사냥딜 개폭격? 사냥딜 겁나 세요? 아, 개쓰레기네.
To be a hero, I have sacrificed.
사냥 저걸 못 잡아? 너는 뭐야 임마! 지나가버려. 앙하고 지나간다고. 궁 쓰고 타고 타고 평 타고 그렇지. 샤라. 결국 오버데스인가요?
Killing spree!
이 게임의 끝은 오버데스인가요? 아, 흔들린다. 또 멘탈 날아갑니다. 또 꽉 잡아야 돼요.
So flawed in front of my perfect soul.
자, 여러분들 저 멘탈 좀 잡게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좋아요 응원 한 번씩만 갑시다. 멘탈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멘탈 흔들립니다. 또 말도 꼬이는 거 와봐요.
Let me hear your applause.
졸려 죽겠어요. 1스킬 이상한 데 쓰는 거 와봐요.
Thirsts for blood.
아, 근데 저기 후프라가 너무 압박이야 진짜. 아, 너무 터나요. 이게 뭐야? 저 불멸이 있는데? 맞아 저거?
Become one with the sword.
스택 스택. 아, 절칼 이제 떴는데. 아, 후프라만 조심하네. 후프라 텅텅이 썼는데? 잠깐만.
Some admirer wrote me a sonnet. Pity it hardly rhymes.
뒤에 존슨 왔어요. 뒤에 존슨 왔어요. 그리고 개폭격도 왔어요. 자, 왔다 갔습니다.
Mega kill!
아, 안 죽어? 야, 내 후방에다 다 교란시켰다. 논 게 아니야. 나 구경만 한 거 아니야. 예, 다 교란시켰어요. 아, 유도라도 문제인데. 아, 유도라한테 아까부터 자꾸 stun 건 맞고 골로 가는 게 너무 많아갖고.
I won't let my blood be spilled on those
아, 아까 유도라 1스킬 딱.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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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에라이 쿵이나 먹어라 임마. 그렇지. 스택 침착하게 샤라라라. 그렇지. 바로 kill이 도망가 버립니다. 야, 먹어, 니 먹어, 니 먹어. 다 니 거야.
beautiful Odette.
걔 궁 있잖아. 벗었는데? 아, 더 큰 거잖아.
Many wield swords, but I am the only sword master.
아, 너무 아파. 아, 근데 나 믿지? 아, 오케이. 나 믿지?
The enemy has slain Lord.
Sorry.
또.
In me, the tiger sniffs the rose.
아, 저 나 태워줘. 날 용서해준다면 날 태워줘. 아, 한 번만 태워주세요.
Enemy has been slain. Enemy has been slain.
아오, 그렇지! 안 하고 찍어버려! 랑령의 포요, 랑령의 포요, 이 자식아. 잠깐만, 잠깐만, 스택. 그렇지. 그리고 샤라라락, 더블 샤라라락은 어때요? 스택. 살았다 싶었을 때 바로 궁 꽂아버려. 실패. 그렇지, 미스터 노브레이크. 비록 카리나가 더럽게 아파도 그래도 힘들어.
Odette.
너희 여군신이 있잖아.
Odette.
하긴 뭐 여군신 하나만 갔으면은 저거 유도라 벌써 진작에 발린 건데. 아, 너무 늦게 가네. 아니, 아까 전에 후원 캐릭터한테 해주셨잖아요.
Many wield swords.
한 번 더 해주시면 안 돼요?
I am the only sword master.
우리 랜슬롯한테도 후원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여군신 좀 뽑게. 아까 전에 해주셨잖아요. 나 캐리했을 때.
Some admirer wrote me a sonnet. Pity it hard. Justice, sir!
대형사고 칠 뻔. 와, 아니 근데 요즘 은신 저거 안 보여. 대 샤라라라 궁극기. 그렇지. 좋아. 아, 우리 기지가 날아가고 있어요. 우리 기지 날아갑니다. 친구들아, 막아주세요. 막아주세요. 당신들 할 수 있어요. 저는 탱카리나 따위에게 밀리면 안 됩니다. 탱카리나 따위에게 밀리면 안 됩니다. 오히려 기회입니다.
They seem so flawed, but with my perfect soul.
오히려 기회입니다. 우리 영주 타이밍이에요. 우리 영주 타이밍이에요. 정중앙 샤라라라. 그렇지. 나 좀 구해주실 분.
Slain.
Help.
Justice, sir!
아, 내가 없잖아. 아, 그거 뺏긴다고. 어? 내 강렬한 사냥이 필요할 거 아니야. 아, 저 뺏길 것 같은데. 납샷. 나 없어도 되나?
An ally has slain Lord.
My sword thirsts for blood.
아니, 나 없어도 되는 거예요? 아, 여군신 썼다. 아, 그렇지. 나 이제 유도라한테 어이없게 죽고 이제 그거 안 나와요. 네, 됐어. 카리나 뭐 어차피 탱카리나라서 뭐 딜 무섭지도 않았고.
Destroyed a turret.
이제 유도라 데리고 와봐요. 모여봐. 에, 내가 몸빵 할까? 아니, 내가 그냥 몸빵 할까?
Let me hear your applause.
귀찮은데? 내가 몸빵 해도 되잖아요. 려근신인데 데미지가 하나도 안 들어오는데. 야, 내가 유도라 스킬 다 빼줄게. 는팩
Become one with the sword.
여군신. 이것이 여군신이지. 나 스킬 다 뺐다. 어, 샤라라라. 그렇지. 막타까지.
카리나 체력이 왜 안 다냐? 우리 영주 안 나와. 우리 영주 먹었잖아요, 힘들게. 왜 영주 안 나와요?
They seem so flawed.
버그인가? full stack으로 포탑 때릴 거예요?
I won't let my blood be spilled on those.
좋았다. 좋았다. 아, 일단 첫 걸음.